오늘은 오랜만에 놀러 가는 날이에요. 호수공원. 날씨가 좋아서 겉옷을 벗었어요. 진짜 봄 같대. 빨리 봄이 와서 벚꽃을 보고 싶네요. 화이팅! 안녕. 버스 타러 가는 길. 이게 안 담겨.
응, 맞아. 실제로 본 게 더 귀여워.
귀여워. 브레이크 타임이 끝나고 다섯 시에 밥 먹으러 왔어요.
그대라는 놀라운 사랑 때문에 마기꾼.
길 말고 주은이 집 가서 간장게장, 간장게장 얻어, 간장게장 얻어 먹을 거예요.
옷 샀어요. 아까랑 옷 다르죠?
옷, 옷 구경시켜줘. 네. 제가 좋아하는 술집 빡대에 왔어요. 빡대에 왔는데 짠! 이건 육회고 간단히 이거 먹었고 여기가 됐다가 오늘, 오늘 열어가지고 사람이 별로 없어요.
순천 뜨기 한 십삼 일? 십 일밖에 안 남았어요. 시원섭섭합니다. 저는 순천이 좋거든요. 뭐 안 좋은 추억도 있었고 좋은 추억도 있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는 광주보다 순천이 좋았어요. 순천으로 취업하고 싶었는데 그게 안 돼서 광주로 가는 거겠지만은 안타깝네요. 그리울 것 같아요. 이 모든 게.